고아성은 1992년생으로 31살입니다. 1995년 4살 때부터 활동을 시작하였고 2004년 어린이 드라마 울라불라 블루짱으로 배우로서 정식 데뷔하였습니다. 그러다 2006년 영화 괴물로 인지도가 올라갔습니다. 영화 괴물 이후에도 공부의 신, 설국열차, 우아한 거짓말 등 여러 영화 드라마에 출연하였습니다. 괴물, 여행자, 오피스로 칸 영화제에 3번이나 초청을 받았으며 청룡영화상 신인상으로 수상하였는데 현재 김새론과 같이 14살의 최연소 수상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. 연기 중 첫 키스 상대는 한효주였으며 영화 뷰티 인사이드에서 고아성이 한효주에게 첫 키스 신이에요 라고 말하였고 이에 한효주는 하필 제가 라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. 고아성은 옥탑방의 문제아들 예능 프로그램에서 언니만 2명 있고 주변에 남자가 한 명도 없어서 남자가 어려웠다고 말하였는데요. 이어 현재는 2014년 영화 오피스에서 호흡을 맞추며 친해진 박정민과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다고 하며 결혼식에 아빠 대신 손잡고 들어갈 수 있을 정도라 말하였습니다. 한 인터뷰에서 배우를 하지 않았으면 어떤 일을 했을 것 같나라는 질문에 고아성은 아마도 사람을 연구하고 탐구하는 직업을 가질 것 같다. 나에게 가장 큰 관심사이고 제일 재미있는 일이다. 사람에게 영감을 많이 받는다 라고 말하였습니다. 영화 삼진구름 영어 토익반을 촬영 당시 29살이었던 고아성에게 나이에 관한 질문에 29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, 아홉수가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했다라며 웃었다고 합니다. 이어 배우가 연기하는 좋은 나이는 실제 배우의 3살 아래라고 하더라. 그래서 저는 26살을 연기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. 현재는 트레이서로 같이 출연 중인 임시완은 예능 아는 형님에서 고아성은 보면 볼수록 순수한 친구인 것 같다라며 내가 촬영할 때 간식을 자주 챙겨 먹고 아성이 것도 같이 사가지고 오는데 아성이는 맛있다고 하며 그것 하나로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아서 더 사다 주고 싶다라고 말하였습니다. 이어 아성이가 사람 캐치를 진짜 잘한다라고 말하자 고아성은 임시완은 말할 때 스흡하고 숨을 들이쉰다라며 말해 멤버들의 공감을 받았습니다. 현재는 트레이서에서 국세청 조사관 서혜영 역으로 활약 중입니다. 지금까지 배우 고아성 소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